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이브 킴입니다.
로얄 후원 선수 서광진입니다.
시합 일상 대해서 인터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새 이제 체육관도 준비하시지 않으세요?
네, 지금 체육관은 계속 준비하고 있고 인테리어 준비 중이고 이제 한 12월 20일부터 오픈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이제 체육관 위치하고 어떻게 어디 있는지,
창원의 마산 하포구 쪽에 중구경찰서 건너편에 있는 득양빌딩 3층에 있습니다.
체육관 이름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는 킹덤 주짓수 반월지부로 이렇게 등록하게 됐습니다.
체육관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서광진 선수는 원래 주짓수 하시기 전에 레슬링으로 먼저 시작하시지 않았나요?
네네, 그렇죠.
혹시 레슬링은 얼마 정도 배우셨는지?
레슬링 한 5년 정도, 중고등학생 해가지고 이제 한 5년 정도 운동을 했었고, 운동을 하고 이제 그만두고 거의 운동을 안 한 공백 기간이 한 5년 정도 됩니다. 또.
레슬링 5년 하셨다가 5년 동안 쉬셨다고 하셨죠?
네. 레슬링을 그만두고 이제 취업 위주로 이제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운동은 또 내려놓게 되고, 그래서 취업해서 군대 갔다가 이제 와가지고 취업을 하고 하면서 이제 주짓수를 다시 접하게 됐죠. 주짓수를 접하게 됐죠.
주짓수는 어떻게 처음 시작하셨나요?
저희 사촌형의 권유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사촌형이 또 지금 저 킹덤 주짓수의 또 관장님으로 또 계시는데,
체육관 이미 하고 있었나요? 그때요?
그때는 안 하고 계셨는데,
준비 중이셨겠네요.
아니요, 그때 그냥 이제 운동만 하고 계셨는데 이제 해보라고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운동만 하시고. 운동만 하시고. 그렇죠. 레슬링하고 아무래도 주짓수랑 잘 어울리는 운동이긴 하죠.
그렇죠. 아유, 저는 사람끼리 이렇게 부딪히고 이렇게 열정적인 운동을 다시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행복합니다. 그냥.
주짓수를 처음 시작하셨을 때는 좀 많이 어색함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많이 어색했죠. 이 도복, 노기는 모르겠는데 이제 도복은 제가 잡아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잡히니까 꿈쩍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죠. 네. 도복이 요새 이제 라펠 가지고 <laughs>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적응하는데 한 진짜 1년 정도 고생한 것 같습니다.
1년 동안요.
네.
이제 바로 시합을 많이 뛰셨나요? 처음 시작하자마자.
처음 배우고 한 1, 2개월 정도 있다가 시합이 있어가지고, 네,
2달 안에 바로 하셨다고. 결과는 어떻게 되셨어요?
그때 운 좋게 더블 크라운을 했습니다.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때 비기너 시합을 나갔나 이랬는데, 흰띠 비기너를 나갔나 이랬는데 더블 크라운 했습니다.
웨이트 앱솔까지 몇 판 하셨는데요?
네, 그때는 한 6판?
많이 하셨네요.
총해서 6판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체급하고 해서.
와, 역시.
<laughs> 운이 좋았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도 대회 나가는 것은 이제 뭐 주짓수 실력도 중요하긴 하지만 레슬링 실력이 이제 주짓수로 넘어오는 그것도 많이 있을 거고, 그리고 저는 생각했던 것은 대회를 나가는 것도 진짜 그런 따로 또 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대회 많이 나갈수록 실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진짜.
맞습니다. 일단은 열정 자체가 올라오니까 시합을 하면 할수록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남자로서 뜨거워진다 해야 되나?
네. 그렇죠.
예.
네. 레슬링 하면서 대회도 많이 뛰셨겠네요. 시합 같은 경기도 많이 뛰지 않나요?
레슬링은 일단은 사설 대회 자체가 없고 이제 나라에서 개최하는 그런 대회만 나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1년에 한 6번, 7번 이 정도.
네. 한 두 달마다 한 번씩 대회 나가시고요.
그렇죠. 네.
그럼 이제 관람이 아니라 그 체급 맞추는 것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좀 다이어트 많이 하셨나요?
중학교 때는 엄청 많이 했어요. 중학교 때는 많이 뺀 게 이제 소년체전 나갈 때 10kg를 뺐습니다. 예.
10kg 빼셨다고요?
그때 제 키가 177이었는데 54kg까지 빼가지고 나가가지고 <laughs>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하루에 거의 한 닭가슴살만 드시고 그렇겠네요.
아니, 저희는 닭가슴살보다는 그냥 탄수화물을 먹였는데 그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운동을 빡세게 시키고 사우나를 갔다가 그 다음에 고기를 또 먹입니다.
물도. 네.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완전 거의 굶기다시피 이런 식으로 좀 옛날 방식으로 살을 뺐습니다.
오,
그때는. <laughs>
고생을 많으셨어요. <laughs> 레슬링에서 이제 주짓수 시합을 처음 뛰기 시작했을 때는 어떤 기술로 많이 이용했나요?
저는 블루 때까지 가드를 거의 할 줄 몰라가지고 예, 시합 가면 처음에 일단은 takedown 위주로 시합을 했었고, 예, 그 다음에 패스 위주로.
그렇죠, 네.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주짓수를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처음 하는 거는 누구나 처음 할 때는 못하는 그 부분이 좀
근데 블루 때까지도 이제 주짓수에 대해서 이해도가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주짓수만의 이제 특화된 기술이나 이런 걸 많이 또 접하게 되니까 솔직히 레슬링적으로 제가 top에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좀 제한적인 게 많더라고요. 도복이 잡히니까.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요즘은 또 가드를 많이 합니다.
가드.
<laughs> 예.
둘 다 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근데 스탠딩은 이제 좀 많이 내려두려고 노력하고 있고
흰띠 시작하셔가지고 대회 몇 번 정도 나가셨나요?
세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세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좀 많이 나가가지고.
한 달마다 대략적으로 몇 개 정도 한,
흰띠 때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그 정도 나가시는 거는 대단하죠.
네.
한 1년에 그럼 한 12번 정도 넘게.
네, 그 정도는 나간 것 같아요. 흰띠 때는.
아, 왜 그렇게 대회 많이 나가셨어요?
아니, 재밌더라고요.
아, 즐겨서 가지고요.
<laughs> 예, 이게
즐겨서 많이 나가셨네요.
좀 제가 열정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계기도 되는 거고, 네, 또 이기는 맛이라 해야 될까. 이제 사람들과의 경쟁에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좀 짜릿함? 그런 게 있어가지고 대회를 좀 많이 나가게 됐습니다.
아, 파란띠는 그러면 대회 많이 나가셨나요?
파란띠가 흰띠보다 훨씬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어,
거의 한 달에 한두 번은 무조건 나간 것 같아요.
못해도 한 20번 정도 나가셨겠네요.
네. 집에 메달 세어보니까 20번 넘더라고요.
보라띠는 그러면 대회 많이 나가셨나요?
보라띠도 대회를 한 그래도 5번, 6번?
네. 그래도 많이 나가셨네요.
그래 이제 작은 대회만 나갔죠.
아, 코로나 때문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맞아요. 이제 2년이나 다 돼가는데 대회가 많이 없죠.
네. 근데 보라띠에서 이제 올라오고 나서 좀 많이 부진해진 것 같습니다. 이게 대회도 많이 없고 제가 좀 나태해졌다? 운동에 대해 <laughs> 나태해졌다?
네.
예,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도 조금 더 느긋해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좀 얼마 전에 또 두바이 또 다녀왔거든요.
네.
아시아 선수권.
아, 맞습니다. 어떻게 되셨어요?
패자부활전 8강전에 졌습니다.
아, 아쉽네요.
제가 좀 더 노력했어야 되는데.
외국 대회 나가니까 기분이 어땠어요?
아, 좀 새롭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사람들도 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고,
그렇죠. 네. 그러면 다 사람들이 다 스타일도 많이 다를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상대방도 저를 모르고 저도 상대방을 모르니까 그게 좀 불안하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네.
이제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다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 상대 선수들, 유명한 선수들은 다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제 다른 나라 선수들은 제가 모르니까. 근데 또 몰라서 또 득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몰라서 또 힘든 경우도 있었고.
대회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흰띠에서 챔피언십도 나가셨잖아요.
네네.
로얄 챔피언십 나가시고 파란띠도 랭킹을 모아서 파란띠도 챔피언십 나가셨고 그 이후로 저희가 로얄 대회를 운영을 못 해가지고 <laughs> 이번 주 일요일이 보라띠로 처음 로얄 대회 나가는 거네요.
네. 네, 파란띠에서도 나와. 네. 아, 맞습니다. 아. 네네. 아니, 이제 미니 로얄 한번 나가고, 좀, 네, 리그로얄 이제 대회 할 때는 보라띠로는 처음 나갑니다.
아, 맞네요. 네, 미니 로얄 한번 나가시고 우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열심히 해가지고 노력해서 우승하겠습니다.
시간만 조금 더 지나가시면 갈띠, 블랙 벨트까지 다 영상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와, 되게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저는 흰띠, 파란띠 대회 나갔을 때 외국에서 나가긴 했는데 그때는 영상을 찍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많이 대회 나가면 혼자 나가다 보니까 촬영할 수 있는 자리도 잘 없어가지고 그런 좋은 추억이 이제 영상으로 남겨져 있지 않죠.
음.
아쉽습니다.
아, 저는 근데 리그로얄을 많이 나가다 보니까 경기 영상을 다 보면 전부 다 거의 리그로얄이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흰띠 때부터 쭉 계속 나왔으니까.
아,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하네요.
아, 저도 행복합니다. 이제 또 열심히 해가지고 또 챔피언십도 나가고 좀 더 유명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체육관에 대해서는 이제 오픈을 하시잖아요.
네.
오픈을 하실 때 어떻게 체육관을 네, 운영 방법에 대해서 조금만.
운영 주짓수 전문 도장이니까 주짓수에 특화된 기술을 수업을 많이 할 생각이고, 저는 근데 또 레슬링 선수였다 보니까 스탠딩 클래스도 이제 레슬링 클래스도 좀 진행을 할 생각이어서, 네, 그것도 이제 매주 요일을 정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레슬링 클래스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좋죠. 네. 저도 요새 takedown 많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재밌더라고요.
Takedown 근데 도복을 입고 takedown을 연구를 또 많이 해야 되니까 또 머릿속이 또 복잡해집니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Takedown도 너무 어렵더라고요. 처음에는 너무 못하니까 재미도 없고. 근데 뭔가 조금 재미가 붙으려고 그러면 뭔가 좀 실력이 좀 베이스가 있어야 거기 위에 이제 재미가 붙고 재미가 붙어야지 더 열심히 하고 이게 시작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또 스탠딩은 또 체력 소모가 심해가지고 사람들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쵸, 네. 네. 빨리빨리 지치죠. 주짓수를 하면서 요새 누구랑 같이 제일 많이 운동하시고 몇 번 정도 운동하세요?
요즘 제가 인테리어 문제 때문에 운동을 좀 쉬고 있었는데, 원래는 대구의 킹덤 주짓수 합동훈련, 두바이 가기 전까지만 해도 거기서 운동을 했었고, 그 다음에 저랑 같이 운동하는 팀원들, 그 팀태현이라고 좀 경남 지역에, 경상도 지역에 모여있는 친구들끼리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운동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했습니다.
네. 합동훈련이시네요.
이제 그 친구들도 다 잘하고 유명한 친구들이라서 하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헬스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세요?
헬스는 저는 헬스라기보다는 맨몸 운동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아, 그 서킷 트레이닝처럼 이렇게 하시겠네요.
서킷 트레이닝처럼 운동을 하는데 몸에 최대한 무리 안 가게 이런 식으로 운동하고, 중량을 치면 저는 좀 통증이 오더라고요.
네,
관절 이런 쪽에.
네,
이제 허리 디스크도 원래 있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중량은 안 치는 편이고 그냥 개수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컨디셔닝,
일주일에 운동할 때는 거의 하는 것 같아요.
끝나고 나서 컨디셔닝 따로 하시고 타바타처럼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네, 무조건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을 맞춰가지고요.
타바타식으로 할 때도 있고 개수를 정해놓고 할 때도 있고, 그냥 개수 세트식 이런 식으로.
달리기는 하시나요?
달리기는 이제 두바이 가기 전부터 시작했는데,
저는 달리기 제일 싫어합니다.
이제 근데
<laughs> 너무 재미없어요.
달리기를 하면 일단 다음날 좀 회복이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아, 네.
회복이 좀 잘 되더라고요. 이게 구본철 선수가 말해줬는데, 구본철 선수가 이제 항상 심박수 체크를 해가지고 뛴다 하더라고요.
네.
이제 좀 속도는 느리게 심장 박동수 딱 일정하게 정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뛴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그런 식으로 몇 번 따라 했었는데
네.
다음날 컨디션이 엄청 좋더라고요.
네.
달리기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힘 좀 짜증나도 이제 저는 이제 필수라 생각하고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지금.
네. 체력을 만들기 위해서.
네.
네. 앞으로 체육관도 오픈하시면 바빠지실 거고 혹시 이제 개인 목표 남은 거 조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개인 목표는 일단은 뭐 안 다치고 주짓수를 꾸준히 오랫동안 하는 게 제 큰 꿈이고, 그다음 또 욕심이 있다면 또 내년에 월드나 이런 시합을 나갈 생각입니다. 나갈 생각이고, 그래도 세계 무대에서 젊을 때라도 20대, 30대 초반이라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월드 무대에 서보는 것도 제 목표고, 블랙 때까지는 꾸준히 시합을 나갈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아, 멋있네요. 오늘은 인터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로얄 파이팅!
로얄 파이팅!
<laughs>